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번 영상에서는 Epic Games에서 나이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작업을 수행하는 방법은 한 가지뿐이며 부모이고 자녀 계정에 대한 부모 액세스 권한이 있는 경우입니다. 하지만 일반 계정이 있는 경우 새 계정을 만들어야 합니다. 이 방법으로는 나이를 변경할 수 없지만 부모 계정이 있는 경우 에픽게임즈 닷 컴 이것을 검색해야 합니다. 여기로 와서 에프에이큐를 클릭합니다. 좋습니다. 도움말을 클릭하고 이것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여기에서 이 옵션을 클릭하면 Epic Games에서 자녀의 생년월일을 어떻게 변경할 수 있는지 볼 수 있습니다. 실수했다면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부모 또는 보호자 요청 페이지로 이동하여 여기를 클릭합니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새 탭에서 여기로 redirection 됩니다. 여기에서 페이지를 아래로 스크롤하면 됩니다. 부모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인증코드가 발송됩니다. 이메일이 확인되면 올바른 생년월일로 요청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. 됐나요? 정말 이렇게 간단하고 쉽습니다. 일반 계정이 있는 경우 해결책은 하나뿐입니다. 새 계정을 만들고 올바른 나이를 입력해야 합니다. 그 외에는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. 따라서 이 가이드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